셀트리온 주주분들 반갑습니다. 저는 시온쌤이고요. 자, 오늘도 시원하게 셀트리온에 대해서 분석해 드릴 텐데, 자, 그 전에 한 줄 평부터 듣고 가겠습니다. 자, 의미 있는 수급이 들어올 시점이다 라는 한 줄 평인데요. 무슨 내용인지 제가 체크포인트, 오늘 이슈와 뭐 차트와 수급 중에서 이 차트 중심으로 일단 설명드리면서 수급에 대한 부분, 특히나 우리 영상 끝까지 집중해 주시면 이 세력이 얼마만큼 매집이 되어 있는지 매집비에 대해서 설명드릴 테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최근에 저 피비알 관련주라고 해서 뭐 현대차라든지 코스피 종목들이 강했었는데, 자, 오늘 드디어 자, 이런 흐름들이 좀 꺾이기 시작했어요. 그러면서 성장주 쪽에서도 조금 수급이 들어왔었는데 셀트리온 같은 경우 상승했었고, 특히 또 반도체 같은 이런 어, 이 성장주들 상당히 많이 올라갔습니다. 자, 본론 들어가서 차트 한번 보겠습니다. 자, 우리 어, 셀트리온이 고점에서 이십사만 원에서 우리 빠르게 추락이 되었었는데, 그리고 이제 하락이 멈췄습니다. 십칠만 이제 삼천칠백 원부터 하락이 딱 멈추고 나서 실제 한번 쌍바닥까지 그려주고 지금 옆으로 횡보, 박스권 횡보를 보이고 있는데, 자, 이제 여러분들 상단 돌파 시도를 오늘 하고 있죠. 그리고 거래를 보시면은 거래가 어떻게 되고 있습니다. 거래가 이전보다 늘어나는 포인트를 조금 확인하실 수가 있는데, 자, 이렇게 이전 고점 십구만 원을 소화가 끝나면은 또 본격적으로 상승 랠리가 시작될 수 있는 시점이기 때문에 의미 있는 수급이 들어올 수 있으니까 조금 차분히 기다리면서 소화가 끝나고 그 다음에 거래까지 늘어나는 그 날이 오면은 본격적으로 여러분들 비중을 확대해도 된다. 지금은 가지고 있는 물량이나 뭐 가볍게 정도, 우리가 설날을 앞두고 있기 때문에 자, 설 앞두고 가볍게 매수하는 건 괜찮아요. 그런데 지금 모든 것을 이제 여러분들 뭐 물량을 다 못하기에는 아직까지는 여러분들이 지금 박스권 이런 장세에서는 뭔가 적극적으로 하기보다도 조금 더 확인된 자리를 조금 확인하고 나서 그때 공략하면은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자, 우리 삼 초만 어, 시간 내셔서 공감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바로 하단에 있는 부분 체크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우리 셀트리온 같은 경우에 여러분들이 합병이 이제 어, 앞두고 있죠. 우리 셀트리온 제약과도 합병이 나오고, 그 다음에 셀트리온 홀딩스 같은 경우에 연말 늦어도 내년 초에 미국 나스닥 상장에 대한 계획을 밝혔다는 겁니다. 우리 서정진 회장님이 이런 포부를 가지고, 자, 이렇게 셀트리온 홀딩스 같은 경우에 지금 셀트리온 저평가되어서 지주사가 지금 지분을 확대하고 있어요. 평균 매입 단가가 십칠만 오천 원인데 이 가격이 안 깨지는 이유도 아마 이렇지 않을까, 투자 심리가 이렇게 형성되지 않았을까라고 보여지는데, 여러분의 영업가치와 비영업가치 순차입금을 빼서 유통주식수를 나눴을 때 적정 주가가 이십오만 원이 나와요. 이 이십오만 원은 실제 value를 최악으로 여러분들 산정했을 때, 최악의 실적이 나왔을 때 이 정도라는 거고, 실적이 만약에 더 나온다면은 value가 더 높아질 수 있겠죠. 자, 그래서 이십오만 원까지 봐야 되고, 어, 우리 서정진 회장님이 밝혔던 이천삼십 년에 바이오시밀러가 스물두 개, 파이프라인 이제 스물두 개까지 만들어진다면은 정말 이제 수익 짱짱하게 나스닥 상장하고도 탄탄대로를 좀 걸을 수 있지 않나라는 부분. 일단 상반기에 짐펜트라가 어, 이 기대가 되는 게 초기 티알엑스 월간 처방량이 삼백 건 이상으로 달성될 거라 이렇게 추정이 되는데, 이는 구인플렉트라 출시할 때 당시에 다섯 배 이상의 수치라고 합니다. 자, 그리고 올해 같은 경우에 육 종의 시밀러가 추가적으로 출시되기 때문에 우리 여러분들 파이프라인 개수 일 점 오 배 증가하는데 올해 여러분 당연히 투자하셔야 되겠죠. 따라서 제 연락처 잠깐 공유해 드릴 테니까 공일공 구구공사 공칠칠구로 여러분 추가 매수가 좀 필요하다나 마이너스인데 여기서 조금 확인된 자리에서 거래까지 동반되면서 실시간 매수 타점이 바로 나와서 바로 완전히 상승하는 초기 시점 왔다. 자, 그때 여러분들 어, 타점 한번 달라 하시는 분들은 두 글자 추매라고 바로 위에 이 번호로 두 글자 남겨주시면 제가 문자 남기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문자를 어떤 식으로 남기는지 여러분들한테 조금 보여드릴 텐데, 저는 저희 채널은 바로 이 세력의 매집, 여러분들의 재료는 다 알고 있어요. 홀딩스 나스닥 상장한다, 그 다음에 파이프라인 뭐 스물두 개까지 앞으로 확장된다. 이 앞으로 좋은 이제 이런, 이런 기회가 있는 이런 내용들은 충분히 아는데, 중요한 것은 이 재료를 가지고 얼마만큼 요리를 잘하느냐, 이게 가장 중요한데, 여러분들 수익 나려면은 이 세력이 얼마만큼 창구, 어느 창구에서 얼마만큼 들어왔는지 이걸 파악하지 못한다면은 수익 나는 거하고는 별개로 여러분들이 애매한 가격에 매수를 한다거나, 여러분들이 손절 안 해야 될 때 손절해버린다거나, 그 다음에 목표가 왔을 때 정확하게 타점 잡고 매도를 해야 되는데 매도 놓치는 경우가 많이 발생하는데, 제가 이런 부분들을 우리 채널에서 도와드리고 있다는 것이고, 제가 어떤 식으로 여러분한테 문자를 보내드리는지 한번 확인하고, 자, 이 부분에 대해서 정확하게 한번 이어서 설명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수익 나려고 솔직히 주식한 거 맞습니까? 자, 그러면 우리가 이 경제학자가 될 것도 아닌데 기업의 경제에 대해서는 왜 이렇게 심오하게 공부를 하십니까? 월스트리트 통계에 의하면 의외로 이 주식 수익률 꼴찌가 경제, 경영, 회계학과고요. 일 등이 심리, 철학, 인문학과예요. 자, 주식은 경제가 아니고 바로 심리입니다. 최근에 이 대형주들이 엄청나게 지금 급등하는 것도 실적이 좋아서, 회사 내용이 좋아서 아닌 거 아시죠? 그냥 정부에서 저평가된 종목들 기업 가치 제고하겠다. 자, 이런 말 한마디에 대형주들 수급이 붙는 거 아닙니까? 자, 그러면 여러분들은 이 수급을 봐야지, 수급에 숨어있는 투자자들의 대중들의 심리인 이 차트를 봐야 되지, 이 내용 레시피는 참고만 하는 겁니다. 자, 저희 채널은 이렇게 대형주라고 하더라도 기관들, 그 다음에 이 외국인들, 이런 이제 메이저 세력들이 분명히 존재하는데, 이들이 요리를 잘하면서 이 주가를 잘 견인을 해야지 우리가 수익 나눠 먹을 게 있겠죠.
제가 그래서 매집비를 다 계산해 드려요. 세력이 이런 특정 기간 내에 매입 단가를 안 깨면은 보통 이제 제가 생각하는 목표가 달성합니다. 자, 저 시온쌤이 이렇게 수익 날 수밖에 없는 세력의 금액 현황을 파악해 드리고요. 그러면서 문자로 매수 타점, 매도 타점을 보내드리면서 수익을 드리는데, 제가 왜 무료로 문자를 보내냐면, 무료로 여러분들이 문자 받아서 수익이 나시면은 자꾸 또 제 채널을 많이 와주실 거고요. 자, 긍정적으로 구독과 좋아요랑 조회수 많이 올려주실 거고, 자, 그러면 저는 조회수 많이 얻게 되면서 유튜브로부터 광고 수익 생기겠죠? 그 광고 수익으로 뭐 한다? 바로 또 문자 충전해요. 문자 충전을 해서 바로 무료로 매수 매도 타이밍 바로 보내드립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이 또 주식 수익 나면은 또 많이 찾아오셔서 구독과 좋아요, 조회수 올려주시겠죠? 저는 이걸 노린다는 겁니다. 여러분들은 수익 원하실 거고요. 제가 세력 평단가 다 계산해 드리는데 구독과 좋아요 정도는 공짜로 해주실 수 있잖아요. 제가 말로만 이렇게 하면 안 믿는다 생각하실 것 같아서 아예 대놓고 채널에다가 종목 얘기하고 바로 증명을 해버립니다. 현대차 핫한 거 요즘 다 아시죠? 자, 저희 채널에 여러분들이 현대차라고 검색하시면 촬영한 게 다 나옵니다. 뜨고 나서 얘기하면 뭐합니까? 뜨기 전에 영상 촬영해야죠. 그죠? 우리 채널에서는 일월 이십구일 날 눌림목에서 이 자리에서 매수해야 된다라고 제가 정확하게 내일 매수해야 된다고 강조해 드렸어요. 영상 보시면 시장에 이것밖에 대안이 없다 사라고 강조 드렸습니다. 언제? 일월 이십구일 날 바로 말씀을 드렸다는 거죠. 자, 그리고 보통 영상에서 세력의 이런 매집 가격이라든지 이런 목표가까지 알려주면 뭐하냐고요. 막상 사야 할 때 그리고 팔아야 할 때 놓치거나 까먹고 있는데, 자, 그래서 우리 여러분들한테 문자 남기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문자 남기면 제가 현대차 매수가 목표가 당연히 문자로 알려드리겠죠. 자, 일월 이십구일 날, 여기 일월 이십구일 날 영상을 처음 촬영하고 다음 날에 매수해야 된다고 아까 보셨죠. 자, 그리고 이제 문자 메시지를 보니까 일월 삼십일입니다. 일월 삼십일 날 제가 여덟 시 삼십 분 문자 보내드리는 시간이니까 여러분들 기억해 두시고, 여러분들 출근하기 전이죠. 자, 그래서 일월 이십구일 날 영상 보시는 분들이 이제 삼십일 날 출근 전에 문자를 보내주셨던 분들 총 이백오십삼 분한테 성공적으로 현대차 매수가 십구만 원 이하 매수, 손절가 십팔만 칠천이백 원. 그래서 참고로 이 손절가가 세력의 평단가인데 이 가격이 안 깨진다면 당연히 손해보고 안 빠지고 무조건 수익 낼 거기 때문에 목표가 무조건 달성합니다 라고 문자를 보내드리고, 일 차 목표가 이십일만 이천 원, 일 차 목표가 바로 이십일만 이천 원 확인이 되실 텐데, 자, 이때만 하더라도 주가가 이십만 원대였어요. 네, 주가가 여러분들 이십만 원인 거 확인이 되는데 이월 이일입니다.
이십이만 팔천 원까지 급등이 나와줬다는 겁니다. 여기서 일월 이십구일 날 영상 촬영한 날이고요. 자, 여기서 촬영하고 바로 눌림목 나올 때 매수해야 된다라고 아홉 시에 이날에 십구만 원 이하의 매수가 되었을 것이고요. 자, 그리고 나서 그 다음부터 어떻게 했다? 주가가 폭등이 나와줬다는 겁니다. 자, 그리고 일 차 목표가 달성했다고 끝나는 게 아니라고 했죠. 자, 사인 기다리세요. 이 차 목표가 유튜브 영상 또 찍어드립니다. 자, 이런 식으로 자, 여러분들한테 영상을 촬영해 드렸고, 그리고 촬영한 다음 날 문자를 여덟 시 삼십 분에 보내드렸다는 것이고, 당연히 이 부분이 수익이 나면 어떻게 되겠어요? 자, 이월 이일입니다. 수익 나겠죠. 자, 그래서 우리 현대차 주주분들이 엄청나게 또 수익이 많이 나셨으니까 카페, 저희 카페에다가 수익 인증까지 해주셨는데, 자, 엄청나게 많은 수익이 인증이 나와줬었고, 특히 이월 첫째 주 너무 감사합니다. 현대차로만 일주일도 안 돼서 삼천만 원 수익 나는 세상이 오다니. 자, 나무가, 아시아나, 하나 이것들 여러분들 영상 검색하시면은 다 우리 채널에 다 나오는 종목들이에요. 자, 그리고 여기 보니까 현대차가 바로 있네요. 현대차 이월 이일까지 수익이, 누적 수익이 삼천백만 원입니다. 십육 퍼센트 수익 중이고요. 이렇듯 저는 여러분들한테 돈을 바라는 게 아닙니다. 그냥 채널 성장해서 광고 수익 여러분이 직접 주시는 것도 아니고 유튜브가 주는데 변동적인 주식 수익 말고 고정적인 수입 하나 더 생기고 싶어요. 어쨌거나 지금 정부에서 사월 총선이 앞두고 있는데 주주들한테 친화적인 거 다 베풀 겁니다. 자, 그런데 제가 앞서서 대형주 중심으로 간다고 말씀드렸었죠. 자, 그래서 현대차를 채널에서 어, 진짜 목표가 알려드렸었고, 그리고 여러분들 놓치지 않게 문자 보내드렸었고, 수익 나니까 당연히 구독자분들이 카페에 수익 인증해 주셨고, 자, 그리고 우리 여러분들 문자 사이트, 제 문자 사이트 들어가면은 자, 이렇게 제가 하루에 세 개씩 지금 대형주들 설전까지 몰린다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항상 이렇게 세 개씩 알려드리고 있어요. 엘지, 에스케이, 지에스 요거 이제 일월 삼십일일에 알려드렸었고, 그 다음에 이월 일일에 알려드렸었던 거고, 그 다음에 이월 이일에 알려드렸던 종목들 세 개 가격들 여러분들 아까 인증에도 나와줬지만, 자, 이게 이제 여러분들 구독자분들한테 실제 매입 단가 알려드렸던 가격이고, 자, 오백 주에서 천 주만 사도 엄청나게 이런 수익금을 챙겨가실 수가 있다라는 부분이고, 하루에 제가 대형주 세 개씩 드리고 있어요. 세 개씩 드리고 있는데 모두 다 수익이라는 것은 지금 완전히 사월까지 대형주 한철 장사 해야 된다는 겁니다. 자, 여러분들 절대 놓치지 마시고 바로 위에 제 번호입니다. 공일공 구구공사 공칠칠구로 두 글자 체험, 체험이라고 반드시 보내주시면 여덟 시 삼십 분이 되면 문자 하루에 세 종목을 바로 보내드리고 있고, 무료로입니다. 무료. 지금 이제 여러분들 설날 앞두고 있는데 무료로 문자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반드시 체험이라고 이 번호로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본론 들어가서 시월 이십사일부터 이월 올리는데 셀트리온 합병에 대한 이슈가 본격화되면서 구체화됐던 시점이 시월 이제 이 부분부터였죠. 자, 이 부분부터 시월 이십사일이라고 하면은 여기서 장대 양봉이 나와줬었고 거래가 이전보다 없던 부분이 늘어나면서 아, 여기서부터 본격적으로 어, 세력의 매집이 들어왔구나. 자, 그러면은 주가 상승했다가 주가 내려갔는데 자, 이 이전 고점을 돌파했다. 상승 추세로 간다는 거죠. 자, 그러면 여기서 매집이 들어왔겠죠. 그리고 이렇게 주가가 올라갔을 때 여기도 자세히 보시면 주가 올라갔지만 잠깐 이렇게 내렸습니다. 그리고 나서 어떻게 됐다? 그 다음부터 어떻게 보면 주가가 완전히 점프했죠. 그리고 나서 이제 주가가 다시 밀렸지만 중요한 것은 이전에 이 고점 있죠? 이전에 이 고점 힘들게 돌파했던 부분, 이 부분을 지지하고 있습니다. 아까 셀트리온홀딩스 십칠만 오천 원이 매입 단가고, 제가 이제 말씀드리는, 이제부터 말씀드리는 이 세력 매집비 보시면은 해당 기간의 평균 매수 단가 십칠만 육천삼백이십사 원. 자, 바로 이 가격입니다. 십칠만 육천삼백 요 라인인데 이 라인 안 깨지면은 뭐한다? 세력도 절대 손해보고는 안 나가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딱 지금 두 가지를 포지션 취해야 돼요. 이왕이면은 좀 싸게 잡거나 하단에서 세력 평단가 근처에 사거나, 아니면은 세력이 본격적으로 다시 한번 이제 랠리가 시작되는 이 초기에, 돌파하는 초기에 어정쩡한 가격에서 사면은 시간 낭비하고 가격 낭비하기 때문에 여러분들 아사리 거래량 터지면서 고점 돌파하면서 상승 랠리가 시작되는 초기, 아니면은 세력의 평단가 최대한 싸게 사거나 두 가지 해야 되는데 이걸 여러분들 혼자 하기 힘드니까 제가 도와드리겠다는 것이고, 여러분들이 이제 어렵지 않게 아까 말씀드렸던 제 연락처 다시 한번 공유해 드립니다. 제 연락처 아무한테나 안 알려줘요. 구구공사 공칠칠구로 만약에 나는 좀 목표가 제대로 한번 잡고 가보겠다 하시는 분들은 이 남은 부분 이십오만 원이 적정 가치인데 제 목표 이제 충분히 잘 세워드리고 있어요. 목표 같은 경우에 이십만 원이 일 차고요. 이 차 같은 경우에는 이십오만 원인데 이십만 원 이제 여러분들 갔다가 밀렸다가 다시 갈지 아니면은 한 번에 돌파할지 이건 어떻게 될지 그때 가봐야 알기 때문에 미리 그래서 저한테 여러분들 문자 남겨주신다면 어떻게? 목표라고 이 번호로 목표라고 두 글자 남겨주시면은 제가 타점 한번 잡아드리고 목표가까지 여러분들 잘 안내를 해드릴 테니까 문자 보내주세요. 참고로 무료니까 무료니까 여러분들 편하게 한번 부담 없이 이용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 셀트리온 아, 여러분들 엄청나게 좋은 재료 어, 많이 있고 적정 가치도 여러분들이 이십오만 원 충분히 형성되기 때문에 너무 여러분들 걱정하지 마시고 설 연휴 때도 여러분들 편하게 한번 보세요. 셀트리온은 안 무너지고 있구나, 잘 지지하고 있구나 체크만 잘 하신다면 전혀 문제가 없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 우리 내일도 셀트리온 제대로 한번 분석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매일매일 셀트리온 나갈 테니까 우리 채널 사랑해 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안 해주신 분들 구독과 좋아요 바로 체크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